오늘은 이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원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똑같은 원을 3개 정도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하려면 컨트롤 J를 하면 되겠죠? 여러분 여기에서 컨트롤 J를 하면 똑같은 레이어가 두 개가 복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개는 안 보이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틈을 잘라야 되니까 다이렉트를 이용하셔가지고 이쪽 부분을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패스 선택을 하셔가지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복사할 때 Shift를 누르면 수평이 되죠. 그리고 컨트롤 T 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티컬 반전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펜 선택을 해서 연결해 줍니다. 그럼 일단 색상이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스타일에 가서 선 색상 한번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선의 두께는 한 6 정도, 한 8 정도 줘볼게요. 8. 그리고 인사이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클릭을 하면 위에 색상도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아래에 있는 선 스타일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한 상태 위로 드래그만 해주면 복사가 됩니다. 됐죠? 그리고 얘는 아래로 이동을 해주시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리핑 마스크. 그러면 이렇게 컵 모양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얘가 좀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색상을 다른 색 좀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됐죠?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아래 이 부분 또 같은 방법으로 원 하나 만들어 주시고, 약간 원이 아니라 약간 타원형이죠? 그리고 또 반틈을 잘라줍니다. 방금 했던 것처럼 A 선택을 하셔가지고 다이렉트 선택을 하셔가지고 아래 삭제, 다시 패스 선택을 하셔가지고 클릭된 상태에서 Alt Shift죠. 그리고 컨트롤 T, 마우스 오른쪽 버티컬. 그리고 이게 너무 크니까 살짝 축소를 해줍니다. 그리고 OK 해주시고 펜 선택해서 연결, 여기도 연결. 그리고 색상은 흰색으로, 그리고 여기 그대로 또 복사하면 되겠죠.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그럼 좀 더 늘리려면 다이렉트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좀 당겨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그리고 뭐 다 정렬하려면 다 잡아서 클릭해주면 딱 가운데 정렬이 되죠. 그리고 여기 뒷 부분 라운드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그리고 좀 축소를 해볼까요? 너무 크니까. 그리고 스타일에 가서 선색은 흰색이죠. 흰색으로 주시고 선의 두께, 그리고 그림자 그래서 살짝 아래로 이동, 그리고 사이즈 값 좀 올려줍니다. 여기 있는 사이즈 값을 올리면 약간 흐릿해지죠? 너무 좀 선이 얇으니까 한 8 됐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그리고 반대쪽 색상이 다르죠? 다시 네모 박스 선택을 하셔가지고 드래그, 색상을 이와 똑같이 쓸 거니까 한번 찍어주면 되죠? 그리고 클리핑 마스크 됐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 라인만 만들어주면 되죠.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룹을 이용을 할 거예요. 여기에다 그룹 클릭을 해주시고 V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클릭을 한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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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드래그해서 그룹 위로 올려줍니다. 그럼 그룹 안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그룹에다가 스타일을 줄 거예요. 클릭 두 번 해주시고 여기 선색 선 선택을 해주시고 사이즈 값 올린 다음에 선색은 흰색으로 됐습니다. 그러면 다 움직이려면, 한 번에 다 잡으려면 여기 선택을 해주고 아래 선택을 할 때 Shift입니다. 한 번에 다 선택이 되죠. 그리고 그러면 여러분 이 선만 만들어주면 돼요. 레이어 새로 하나 만들어서 먼저 윈도우에 가서 패스 팔레트와 패스 팔레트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브러쉬를 먼저 설정을 해줍니다. 브러쉬 굵기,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선명한 브러쉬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따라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펜 선택을 해주시고 펜에서 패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일단 모양을 비슷하게 그려줍니다. 그려주시고 됐죠? 그리고 여기 path, work path에 가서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 브러쉬가 따라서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클릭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약간 모양이 약간 조금 좀 안 이쁜 것 같아요. 이 모양이 브러쉬가 깔끔하게 그려져야 되는데, 다시 레이어 만들어서 다시 브러쉬 선택을 해주시고 선명한 브러쉬 해주시고 클릭된 상태에서 클릭 됐죠. 이번에 깔끔하게 그려졌습니다. 됐습니다. 여기도 한번 그려볼까? 똑같죠? 방법은 또 레이어 새로 하나 만들어서 펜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드래그 됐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모양을 좀 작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마우스 오른쪽 브러쉬를 좀 작게, 그리고 클릭을 해서 클릭해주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우리가 쉐입과 패스를 이용을 하면 이런 로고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